2021년 워크스테이션 내에서 팀 간의 네트워킹 활성화를 위해 선발된 10개의 프로구단 팀. 이러한 프로팀의 주축으로 2학기에는 총 4차의 워크스테이션 포럼 행사가 기획되었습니다. 연세 스타트업 파이터, 펀딩 AS 클리닉, 슬기로운 네트워킹, 작은 불빛들의 연대, 구단 내 협력을 강화하고 팀별 활동을 공유하는 자리, 21년도 워크스테이션 포럼이 지금 펼쳐집니다.
이번 포럼 같은 경우에는 연세대학교 고등교육혁신원 내에 있는 다양한 워크스테이션 팀들의 네트워킹을 중심으로 개최된 행사였는데요. 워크스테이션 안에 있는 150개가 넘는 팀들이 협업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를 하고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바쁘다 보니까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는데 행사를 시작을 하니까 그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눈이 되게 반짝반짝 빛나시는 거예요. 이런 자리가 너무 필요했는데 너무 좋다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이런 자리를 만든 게 너무 보람차고 다음에 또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처음 진행해보는 행사다 보니까 되게 떨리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기도 했는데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이제 여러 팀들에게 도움이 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참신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사업 준비하시면서 그 열정과 에너지 같은 게 느껴져서 저는 여러분들 이제 법률 상담하는 걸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되게 기쁘고.
우연치 않은 기회에 이제 연세대학교 고등교육혁신원에서 진행하는 이제 행사에 예전에 한번 참석해서 세무적 자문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전혀 몰랐었던 때 가지고 있던 질문 사항들이 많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나게 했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각자가 다른 사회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다른 팀들이 어떻게 하는지는 그동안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보면서 각자 뭘 하고 있는지도 볼 수 있었고 저도 좀 다른 사회 문제도 좀 눈을 돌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 자리가 조금 발판이 될 수도 있다고 좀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작은 불빛들 연대 상회가 계기가 되어서 조금 더 널리 알려져서 활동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나아가 어디선가 시상을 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스태프분들 비롯해서 출연자분들까지 모두 고생을 했는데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너무 후련하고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고 이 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또 감사하고 있습니다.
고등교육 혁신원을 통해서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관객분들 뵐 수 있게 되고 또 온라인으로도 송출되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회적 가치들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리듬 오브 호프의 활동을 공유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비슷한 반딧불 구단 내에 있는 다른 팀들의 활동을 보고 또 질문해보고 또 나름 퀄리티 있는 이런 영화 작품들을 보면서 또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던 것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아쉬웠던 점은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가 있어서 저희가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하지 못했다는 게 가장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담고 있는 영상들을 함께 만나볼 수 있어서 의미 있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각자의 위치에서 활동하고 있는 팀들의 불빛들이 더 많은 곳에 더 멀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팀들이 함께 모여서 약간 비빔밥처럼 섞이고 이제 교류를 할 수 있는,
분명 저희가 처음이 아닐 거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이 아닐 겁니다.
다 성공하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즐거웠습니다.
워크스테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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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교육혁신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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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21년 워크스테이션 포럼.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기획되는 쉽지 않은 포럼이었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작은 빛들이 모이면 큰 빛이 되듯이 앞으로도 위기 속에서 서로 협력하며 새로운 변화에 도전을 멈추지 않을 워크스테이션. 이들의 도약을 위해 워크스테이션 포럼은 계속됩니다.